뭐가 내리는데 한번 하늘 보여주세요. 하늘에서 지금 눈 엄청 내리고 있어요. 자 저희가 이제 눈으로 눈 사람이랑 슈퍼공을 만들어볼게요. 여기 눈이 엄청 많이 쌓여진 거 보이죠? 눈 사람이 제일 어려운 거라서 잘 만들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전잘 만들어요. 전잘 만들었어요. 한요 한번 짜자. 짜자. 야, 될건 나야. 너무 추워요 밖에. 눈이 너무 많이 왔거든요. 이거 되면은 그 정도예요. 아, 됐어요. 여기 안에 놓고 올게요. 사과예요. 사과. 안에 놓고 올게요. 여기서요. 여기서. 여기서 보여주세요. 여기서 뭔가 망할 것 같아요. 왜안 돼요? 이번에는 눈오리로해주세요눈오리 네. 눈오리눈오리가나리누눈오리 누나리. 누리 누나리. 누리 누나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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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왜 머리가 <웃음> 없어요. 흉지이 <laughs> 머리 없는 뇌리에. 부게요다음눈 네, 다시 만들어 볼게요. 한번 확인해 보 아, 그시 아, 그래. 아, 그 아, 그 아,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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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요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아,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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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는 아, 그래.